귀신의 집에 갔는데 워 놀랐지? 이제 널 잡아. 잡아주? 어라. 야야, 나 좀 도와줘. 나 꼈어, 도와줘.
Thank you.
는 페이크다. 앞니 빠진 여동생이 치과를 갔는데
좋아, 아주 좋아.
이제 완벽하게 앞니. 아니, 너 앞니 왜 그러냐? 왜 토끼 이가 됐냐? 여동생은 오열중. 너 당장 환불해라. 응, 가짜. 냉수 목욕을 하려는 남자. 얼음이 가득한 욕조에 들어가는데 얼마나 추우면 쪼그라들었네. 많이 쪼그라들었. 응, 넘어가자. 아빠한테 안기려고 달려가는 딸내미. 그 와중에 아빠 장난기 발동. 응, 딸내미 개삐짐. 물이 많이 고인 곳을 걸어가는 남자. 뒤에 차가 물 안 튀게 서행해주는 센스. 센스 미쳤다. 아하, 누구라도 센스가 생길 듯. 아들이랑 야구를 하고 있는 아빠. 이렇게 세게 하는 거야, 아들. 세게 아빠 방향으로 휘둘러 알았지. 우리 아들 천재야. 포카리스웨트 광고 같은 여자. 볼하트. 꽃받침. 귀여운 맥스 찍음.
히히.